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이십구 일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이십구 일.
일회용 장갑을 착용한 후 주사기 내관을 빼고 주사기 앞부분을 손으로 막은 상태에서 글리세린과 온수를 일 대일로 부어 관장액을 준비한다.
보건소
나 이제 보건소 진짜 근데 너 확실히 효과가 있음.
어, 어.
나 존나 처먹었거든, 필름이 끝나고. 그냥 사서
아, 벌써 벌써?
응. 항상 백만이야.
안
혈액 다 적었어?
아, 좀 지금.
어.
내 한국어.
야, 나도.
근데 호흡 같은 거잖아.
근데 나 궁금한 게
정답이야.
왜 에스비, 에스야?
맞아. 그래서 그, 나 바꿨어. 에스비, 에스비피로 바꿨어, 나는.
아, 진짜?
에스비피랑 비비피로.
야, 생각 전혀 안 해오긴 하는데,
이비에스 보고.
너 개그장
<laughs>
난 다 S라 끝났어?
그게 가는 말이야.
진짜.
비에이아이 또 결과?
주사기 내관을 꽂고 공기를 뺀 다음 카테터나 직장 튜브의 끝부분을 개봉하여 주사기를 연결하고 공기를 빼준다.
평가 결과.
음,
아, 그 선지에 십이
평가 척도 결과? <laughs> 뭐라고?
척도 평가 결과.
거기 보건복지부 장관 있잖아?
점수, 평가 점수라고.
야, 그거 심지어 다 세 개인 거랑
어,
이십육 점. 가로치고, 어,
세계
그건
한 보호 상태 아니지만 불안 안심이라는 상태.
그러니까 보건의료 정책이 필요하거나 국민 보건을
근데 시나리오도 바꿔서
카테터나 직장 튜브 끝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부위에 윤활제를 바른 후 장갑을 벗는다.
아, 바뀌면 시나리오 바꾸는 게 민서도 나, 나중에 좀 필요한 게 있을 수도 있잖아.
사업하고 이지랄 하는
잘 안 할 것 같은데?
뭔가 엄청 이건 약간 느낌?
그냥 있는 그대로 할 것 같은데.
파업, 파업은 다 아닌데 왜 아무도 안 하는 거야?
약간 필요하다 우리가.
그래.
그러면 너네 와서 이거 해. 하는 게 필요도 있어. 근데 어차피 웬만하면 다 해놨네. 이 세상에 몰랐네. 가족 관계는 일 년
준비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일 년일 수 있는데
뭔데?
그냥 웬만하면 일 년 찍어. 일 년이
안녕하세요. 학생간호사 유은선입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대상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입원 팔 주 환자 리스트를 대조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환자분 성함과 등록번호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장분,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등록번호 일일일 사공오구 확인하였습니다.
대상자에게 관장의 목적과 절차를 설명한다.
어, 환자분 어, 속이 불편하다 하셔서 배출 관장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튼으로 대상자의 사생활을 보호해주고 홀이불을 덮어준다.
커튼을 좀 치도록 하겠습니다.
듀티마다 측정 점검하려고
잠시 홀입을 좀 덮어드릴게요.
이 듀티마다 괜찮지? 너무 자주 안 해.
아니, 그거는 그거잖아. 기간이잖아.
듀티마다 얼마? 하루 두 번 하나 하거나?
기간. 비교 구간이고.
하루에 한 번? 근데 이게 하루에 한 번 효과가 있는
대상자의 둔부가 간호사 쪽을 향하도록 하여 심스 포지션 혹은 측위를 취하게 하고 둔부 밑에 방수포를 깐다.
그러니까 공부하라고.
조금 이렇게 이쪽으로
바이트 그대로 될 거야? 그러니까 형이랑 조절하려고 해서 가지고 왔거든. 어, 난 그거
자세를 취해 주시겠어요?
근데 아이디엔 안 하고
다 봤어?
방수포 밑에 깔아드릴게요.
잘?
맞아.
근데 사실 이게 진작에
아, 너랑 같이 다니면 만날 일도 없잖아.
그래서 바뀌면서 아예 했다.
난 근데 그냥 약 먹고 바로 괜찮아진 사람이니까.
근데 얘가 어제 나한테 책 읽지 말고 공부하라는데 난 이미 다 했는데.
난 약 먹어 자야 정상.
대상자의 둔부를 노출시키고 항문이 보이도록 사이를 벌리고 긴장을 풀도록 유도한다.
안 걸려. 밤 안 걸려간 사람.
환자분 긴장 풀어주세요.
미친놈.
일회용 장갑을 착용한다.
아니, 같은 것도 정격적인 상관없어.
응. 그러니까 그거 하고 또 너가 더 개념이 있으면
어, 그럼 듀티마다 하면 내가 듀티마다 몇 점 나왔는지 또 적어놔야 되는 거야, 수행 결과에. 따라오라. 근데 저, 저 무슨 숫자 내가 줘.
아니 오늘이더라도 피피티 체크하는
카테터나 직장 튜브 끝을 대상자의 배꼽을 향하도록 하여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삽입한다.
환자분 심호흡 한번 크게 쉴게요.
응? 왜? 책 있는 건데? 아, 나는 책을 등록한 줄.
피곤해.
카테터나 직장 튜브 위치를 고정하고 관장액을 천천히 주입한다.
아니 그게 그냥 사람인데 이 질환에 대해서 좀 알면은 될걸? 아마도.
관장액이 주입되는 동안 불편함이 있을 수 있으며 주입 후 팽만감을 느끼는 것은 정상임을 설명한다.
아,
지금 불편함을 느낄 수 있어요. 이게 약이 다 들어간 후에 복부 팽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여기 그런 뭐냐 문제집이 너무 지엽적이야. 쓸데없는 거.
관장액을 전부 주입한 후 휴지로 항문을 막으면서 카테터나 직장 튜브를 항문에서 빼낸다.
응. 제가 보기에는 근데 교육적으로 쓸데없는 거.
응? 자고 올래.
진성이 뭐 먹어?
고려은단 비타민.
그냥? 그냥
직장 튜브를 말아쥐고 쥔 손에 장갑을 벗어 직장 튜브를 감싼 후 곡반에 놓는다.
어,
고려은단에 중성 비타민이 있어.
아, 진짜?
휴지로 항문을 막아주고 나머지 장갑을 벗는다.
응, 그런 거.
고려은단 비타민 C
대상자에게 참을 수 있, 있을 만큼 대변을 참은 후 화장실에 가야 함을 설명한다.
어.
하얀
지금 화장실 가시면 안 되고 참다가 나중에 화장실 가셔야 돼요.
같은 가격인데 중성 비타민은 돈 두 개 먹어.
대상자에게 대변을 본 후 그 결과를 알려야 함을 설명한다.
칼로리
대변 보고서는 꼭 저에게 알려주세요.
대변을 본 후 적어도 한 시간은 둔부 밑에 방수포를 그대로 둔다.
문제가 똑같은 거 다른 게 있어.
어, 대변 보고 나서도 한 시간 후에 제가 이 방수포 제거해드리러 올게요.
그거 시공에다가 시공에다가 그냥
대상자를 편안하게 해주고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시공이 있잖아. 그건 딴 건데.
다른 거야?
허관 신기라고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수행 결과를 간호기록지에 기록한다.
그 개정안.
객관적.